오늘 등운동입니다. 어저께 영상을 못 올렸는데 찍다가 보니까 오디오가 한 반 정도 찍었는데 오디오가 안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운동도 좀 안 되기도 하고 중단해버렸죠. 짜증도 나고. 어저께 제가 그 얘기를 했거든요. 그저께 제가 시합장에, 그 주말에 시합장에 갔다 왔잖아요. 근데 그게 다시 해야겠네. WNGP 갔다 왔어요. 운동 배우는 친구 중에 시합 나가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근데 솔직히 이제 입문자들이나 이제 처음 나가는 친구들이 많이 나간 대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막 거기서 막 엄청난 동기부여를 얻고 막 자극을 얻고 막 이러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건 좀 느꼈어요. 좀 감동? 되게 풋풋한 열정에 감동을 좀 많이 느꼈죠. 특히 이제 어떤, 지나가셔도 돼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돼요. 그 어떤 50 넘으신 이제 아주머니인데, 이제 스포츠 모델에서 이제 꼴등하고 그랑프리까지 하셨는데, 뭐 사람이 많이 안 나오긴 했지만 뭐 어쨌든 간에 그랑프리를 한 거니까. 근데 그분이 하신 말씀 좀 수상 소감이 조금 감동스럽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작년에도 이 대회를 나왔는데 그때는 제일 처음 이름을 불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꼴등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제일 늦게 불리고 싶었다. 근데 그 바람이 이루어졌다. 오늘 하루만 보고 1년을 준비했다. 그 말 너무 감동스럽지 않나요? 나이가 50이 넘고 무언가 새로운 걸 시작하기에 좀 힘든, 좀 어려운 시기잖아요. 근데 그걸 해낸 거잖아요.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저는 지금은 그런 열정이 없거든요. 그 열정은 처음 시작할 때 나오는 그런 열정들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초심을 좀 보게 되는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나이 드신 분들도 시합을 나오시더라고요. 어떤 거의 60대 정도 되신 것 같아요. 근데 정년 퇴임하시고 뭔가 또 도전해보고 싶다고. 저도 어떤 내용인지 대충 알 것 같아요. 정년 퇴임이라는 걸 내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더 이상 여기에서 할 걸 다 하고 좀 이제 나는 사회에서 크게 필요가 없겠구나, 이걸 느껴질 수도 있는 나이거든요. 그때 뭔가 다른 걸 도전해보는 거죠. 아직은 나는 뭔가 할 수 있다. 그런 걸 보여주신 데 같았어요. 근데 부분들이 좋았어요. 되게 그런 부분이 멋지게 느껴졌고, 저도 그런 분들이 비하면 나이가 아직 어리잖아요. 물론 현역 선수들보다 나이가 좀 많아도 그러면 그분들에 비해 저를 봤을 때 얼마나 젊음이 부럽겠어요. 제가 요즘 젊은 선수들을 보는 것처럼, 그런 것처럼 지금이라도 하루라도 더 젊을 때 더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도 들고. 근데 오늘 아침 체중이 더 빠졌어요. 116kg. 아, <laughs> 오늘 등 운동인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역시. 아, lat pulldown. 아유, 저도 이렇게 몸, 바디 컨디션이 좀 떨어지는지 모르겠네. 오늘 해서 좀 끌어올려야지. 어우. 아, 얘가 안 좋으니까 이게 팔을, 어깨를 쭉 못 올리겠어요. 아, 바벨 로우. 아, 바벨 로우는 너무 허리에 좀 부담이 많이 되는 운동인데 힙 힌지만 잘 걸고 하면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꼭 해야 되는 운동 중에 하나, 등 운동 중에. 어우. 아. 자, 바벨 로우 3장. 어우, 허리가. 아, 바벨 로우 160 마지막.
운동을 컴파운드로 묶어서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아무거나 막 묶으면 안 돼요. 예를 들어 바벨로 이런 큰 운동은 이것만 해야 돼요. 뭐 lat pulldown도 마찬가지고, 예를 들어. 근데 뭐 하체 운동이면은 뭐 스쿼트랑 뭐 익스텐션 이렇게 묶어서 하는 거 아니고, 두 번째 들어갈 운동은 아무래도 힘이나 집중력이 좀 떨어지니까 조금 뭐 머신이나 조금 힘이 덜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묶어야지, 밑도 끝도 없이 아무거나 막 묶어서 하잖아요. 아, 나 운동 못해요. 이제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제가 묶어서 많이 하거든요. 그걸 보고 은근히 따라 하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근데 묶어서 하는 것도 다 그 기승전결이 있는 겁니다. 다 묶으면 안 돼요. 한 가지에서 한 두 가지 정도. 오늘 지금 제 딸이 친구들 데리고 온다고. 그래서 알았어. 근데 남자애들을 데리고 왔어요. 다리 몽둥이 분질러 보려고 그랬는데 남자애들이 저 보고 싶다고 왔대요. 그러면 또 넘어가야죠, 그럼. 뭐 제 딸이긴 하지만 그 남자애들을 끌고 다닐 정도는 아니에요. 둘째가 얘가 요즘 살이 쪄가지고. 아, 한 개 더 하고 싶은데 더 하면 자세가 안 틀어질 것 같아요. 오늘은 high row를 해볼게요. 아직까지 등 루틴이 확 정해지지가 않았어요. 좀 오래 걸리네. 일단 이거 하고.
아씨. 어휴. 아. 이게 참 컨디션이 좋으면 운동이 되게 재밌는데 컨디션이 좀 떨어지면 운동이 재미없는 것 같아요. 이 컨디션에는 여러 가지의 컨디션이 있거든요. 뭐 바디 컨디션. 아, 몸은 조금 피곤하고 막 힘 안 나는 것 같은데 몸 상태가 되게 좋아. 그게 바디 컨디션이고, 이제 그냥 내 진짜 그냥 우리가 말하는 그 컨디션, 아, 오늘 힘도 좋을 것 같고 약간 뭐 기분도 좀 괜찮고 막 이런 거. 그런 건 괜찮은데 <laughs> 바디 컨디션이 영 별로인 것 같아. 그러다 보면은 그 바디 컨디션이 전 더 중요하다 생각하는 게, 바디 컨디션에 따라서 내 정신적인 컨디션도 좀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죠? 선수가 컨디션 따라 운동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하는 거지 뭐. 요새 유행하는 거 있잖아. 그냥 해. 아. 우와, 마지막입니다. 진짜 오른쪽은 팔꿈치도 안 좋고 어깨도 안 좋으니까 좀 불편해요. 자세가 좀 안정적으로는 안 나오고.
들어갔습니다. 힘드네. 그렇지. Wide grip. Seated. Plate machine. Lateral wide로. 마지막 세트인데요. 이거 그 전에 standing 하다가 지금 오늘은 seated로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Standing으로 했을 때 좀 더 하지를 고정하고 둔근에 힘을 꽉 준 다음에 당기니까 등 쪽으로도 훨씬 제가 targeting 하고자 하는 부위에도 자극이 잘 오는 것 같고, 근데 이거는 사람들 하세요. 네. 확실히 다르긴 다르네. 의자를 낮춰야 돼. 이 의자가 유압식이라서 그냥 누르면 안 눌려요. 체중으로 눌러야지. 내장이라서 조금 동작이 빠를 수 있습니다.
특히 복부에 힘을 많이 줘요. 아, 이게 훨씬 잘 먹어요. 그렇지, 제 딸. 화장 떡칠한 애가 제 딸입니다. 아, 제 라이벌 등장했습니다. 덤벨로 3세트. 네. 자, incline, one arm, lat pulldown. 아, 엘보가 안 좋으니까. 그 다음에 리버스로 숏 그립. 어? 어? 어. 그거 잡아 당기고 의자 세우면 되잖아. 옆에 손잡이 있잖아. 그래. 쭉.
로우 로우를 해볼게요. 원래 seated cable row를 하려고 했는데 쓰고 있어서 로우 로우를 하고 오랜만에 데드리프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가벼우니까 two arm으로. 오늘 하부 쪽으로. 아우, 잘 먹어. 아, 로우 로우 마지막 내장은 one arm row를 할게요. 근데 이 기구 자체가 물론 이제 그립이 여러 각도고 좀 의자 높낮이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 원래 광배가 하부 쪽, 하부 등을 좀 타겟팅하기 좀 더 최적화된 운동이에요. 근데 요즘 또 운동 트렌드가 등 상부다 보니까 이제 상부 쪽으로 많이 끌고 가는데, 좀 더 단순하게 얘기해서는 솔직히 등은 다 연결돼 있어요. 그냥 가슴팍 탁 붙이고 그대로 그냥 안정된 자세로 냅다 당기면 되는 거야, 그냥. 아, 힘드니까 말도 안 돼.
아, 그러면 데드 마무리 운동으로 데드 하겠습니다. 내장부터. 허리가 오늘도 6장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는데 엘보도 많이 땡기고 힘도 많이 안 나네요. 아, 계속 컨디션이 좀 별로네. 아, 핸드폰 잠깐 좋았다 또 왜 그러지? 아, 한번 해볼게요. 아유. 이게 깃털처럼 가져야 되는데. 허리가 좀 뻐근하네요. 아유, 아, 운동 끝났는데요. 아, 이거 한 3주째 지금 계속 매주 바디 컨디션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왜 이러지? 그러니까는 좀 운동도 조금 재미가 없어져. 하다 보면 또 올라오겠지만, 아, 체중도 늘다 확 빠지고, 몸이 좀 약간 좀 올라오다가 또 이러네요. 뭐 되게 피곤하고 또 그런 건 아닌데, 그것도 그렇고 막 오늘 운동은 좀 뭐랄까 좀 산만했어요. 뭔가 좀 빨리 운동의 어떤 루틴을 딱 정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뭔가 좀, 뭔가 아쉬워.
이렇게 하면 안 돼. 그 운동을 조만간 빨리 그 루틴을 확립을 딱 정해야겠어요. 확실히 정해서 지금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가 없어요. 뭐가 됐든 운동이 잘 돼야지. 딱 깔끔하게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하면 안 되잖아. 내일은 어깨고, 어깨는 좀 잘 되려나요? 모르겠네. 뭐, 그래도 안 다치고 했으니까, 에휴, 그런 걸 만족해야죠. 그럼 전 내일 어깨 할 때, 그때 뵙겠습니다.